나는 이라고 쓰니까 I 쓰면 되고요. 그럼 기억할 수 없다라고 했어요. 기억하다가 영어로 remember 이잖아요. 여기 적혀있죠. remember, 기억하다라는 말인데 기억할 수 없다라고 했으니까 can't를 써야 되겠죠. 거기다가 이제 remember 이렇게 쓰면은 기억할 수 없어 라는 말이 됩니다. 그리고 장소라고 했기 때문에 어떤 장소냐? 내 자전거를 주차한 장소 정해졌겠죠. 그래서 정관사 the 붙이고 the place라고 쓰면 되는 거죠. 그리고 이제 이 장소는 장소인데 어떤 장소냐 해서 뒤에서 꾸며줄 거예요. 거기에 어울리는 거 장소가 선행사고 뒤에서 꾸며주는 거 관계부사 where 쓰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내가 라고 해서 다시 주어 I 오고요. 주차를 했다라고 해서 과거에 주차를 했기 때문에 park에다가 ed 붙여서 parked라고 쓰면은 주차했던이라는 말이 되는 거고 내 자전거가 나와야 되기 때문에 뒤에는 my bike 라고 쓰시면 됩니다. 그럼 전체적으로 I can't remember the place where I parked my bike. 이렇게 하면은 나는 기억할 수 없어. 장소를. 어떤 장소냐? where부터 bike가 place를 꾸미면서 내 자, 내가 자전거를 주차한 이렇게 되는 거죠.